오늘 얀센 접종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오 아빠입니다. 지금 시간이 6월 10일 오전 9시 30분입니다. 지금 백신 맞으러 가고 있습니다. 올해 민방위 교육 안내 카톡 받고 엄청 짜증냈는데 살다 보니 민방위 덕보는 날도 오네요. 동네에서 맞고 싶었는데 그러려면 다음 주에나 가능해서 스케줄이 완전 꼬이게 되더라고요. 영등포구 접종 가능한 곳 모조리 뒤져가지고 김정목 내과에 예약했습니다. 원래 12시에 예약했는데 어제 일찍 와도 된다고 전화와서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거 많이 아프다는데 얼마나 아플지 부작용에 대해 궁금하잖아요. 백신 먼저 맞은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아파서 링겔 맞은 애들도 있고 그냥 넘어갔다는 애들도 있거든요. 예약 당시에는 몰랐는데 오늘이 얀센 백신 접종 첫날이더라고요. 백신 휴가도 받았겠다. 얼마나 아플지 궁금하기도 해서 주사 맞고 36시간 정도 제 몸을 한번 추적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면 진료 접수를 먼저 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예방접종 예진표를 작성합니다. 이걸 가지고 진료를 보는데 체온, 혈압, 숨소리까지 꼼꼼하게 봐주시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예 아니요 그냥 막 하면 백신 접종 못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읽어보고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체온은 36.6도에 혈압은 정상. 드디어 주사 맞으러 갑니다.
처음이시네요, 접종하시는 게.
예, 이건 어차피 한 번만 맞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독감이라든지 뭐 이런 대상포진 이런 부분은 예.
아니, 원래 그런 거 잘 안 맞았어요, 주사.
네, 오늘 얀센 접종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10시 10분이에요. 15분 동안 최소한 모니터링 해야 돼서
어디 갈 거야?
<laughs> 25분에 열 체크 한번 할게요.
예. 네네.
네,
15분 대기하면서 코보 앱 설치했어요.
오늘 얀센.
접종 확인서 발급 목적으로 다운받았고 앱 설치하니까 바로 발급받았습니다. 아플 예정이라 증상 나타나기 전에 회사에 휴가부터 올려야 되는데요. 접종 확인서 첨부해야지 공가 처리가 돼서 이것부터 얼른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29분이고요. 주사 맞은 지는 한 20분 정도 됐어요. 백신 접종하고 주의사항 몇 가지 전달받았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샤워하지 마라. 두 번째, 술은 3일 동안 마시지 마라. 오늘은 참아도 모레까지 마시지 말라고.
여튼 세 번째는 타이레놀은 열오르고 아프면 먹어라. 증상도 없는데 먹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 마지막 네 번째, 물 많이 마셔라 입니다. 지금 백신 맞고 집에 왔고요. 아플 수도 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좀 했어요. 평소에 절대 안 읽는 책도 좀 샀고 체온계랑 타이레놀을 미리 좀 구비해 놨습니다. 일 좀 마무리하고 점심 먹고 나니까 팔도 아픈 것 같고 엄청 졸렸어요. 거의 3시간을 쓰러져 자고 나니 벌써 4시예요. 지금이 4시예요. 주사 맞은 지 약 6시간 됐고 책은 펴보지도 못하고 잠만 잤어요. 이게 약 부작용인지 뭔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무기력하고 계속 졸리긴 하네요, 이게. 37.4도까지 올라갔어. 지금 애기 데리러 가고 있는데 오늘 이게 내가 열이 올라서 더운 건지 날이 더워서 그런 건지 좀 그래. 날씨도 좀 습하고 몸에 열도 나는 것 같고 아무튼 잘 추적 관찰 해보겠습니다. 슬슬 남들 아프다는 시간도 다가오고 해서 저녁은 족발 시켰습니다. 족발 엄청 좋아하는데 소주랑 같이 안 먹으니까 맛이 별로더라고요. 와이프한테 컨디션 별로라고 방에 들어가서 스타하고 놀았습니다.
뭔 개소리야!
백신 맞은 지 12시간 정도 지났어요. 아까 4시에 쟀을 때보다 한 0.2도 정도는 온도가 낮는데 크게 의미 있는 것 같진 않고요. 지금부터가 고비라는데 드라마틱한 증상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살짝 미열 있고 좀 무기력하긴 한데 견딜만 합니다. 타이레놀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지켜보고 결정하려고요. 밤사이 무슨 일 일어날지 모르니 오늘은 그만 놀고 일찍 자야겠습니다. 24시간 만 하루가 경과했습니다. 밤사이에 좀 아팠어요. 열이 오른 건 아닌데 주사 맞은 팔이 아파가지고 중간에 깨고 그랬습니다. 참아보려고 했는데 통증이 좀 있어가지고 새벽에 타이레놀 하나 먹고 잤습니다. 지금 체온은 정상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팔 통증이 조금 남아있습니다. 밥 잘 먹고 조금 더 자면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 정확히 30시간 지났습니다. 책 3권 사서 한 권도 안 열어봤습니다. 정상 체온이고요. 미미한 팔 통증이 있기는 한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만 하루 지나서 샤워도 했고 점심도 맛집 가서 잘 먹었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은 김치찌개에 밥 먹으면 살아납니다. 낮잠까지 자고 일어나니 컨디션 많이 좋아졌습니다. 원래 36시간 생각했는데 그만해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증상이 달라 제 경험을 일반화시키긴 어렵겠지만 저는 초기에 미열이 나서 조금 힘들었고 밤에는 근육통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 오늘 얀센 접종됐잖아.
팔이 저려서 잠을 설쳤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기력함이 계속 이어졌고요. 이 정도가 제가 경험한 얀센 백신 사이드 이펙트고요. 결론은 큰 걱정 없이 맞을만 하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